딱 지어집니다. 어, 외교 눌렀고 동맹 딱 눌러줘요. 이 새끼 뭐야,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. 이거 폭발시켜봐. 뭐 게임이 안 끝나. 아! 나! 나! 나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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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는 가스 죽어도 못 깨 전략 한번 가르쳐줄게. 바로 가, 바로 가. 뜻! 뜻! <laughs> 자, 그럼 뭐 두말할 필요 없이 뭐 플레이 한번 바로 눌러보겠습니다. 야, 참 뭐랄까, 아, 이 소리 또 리마스터가 되니까, 야, 나 때는 리마스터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? 그 뭐죠? 아, 뭐 런처, 런처, 그래, 런처. 자, 오늘 전략 딱 말씀드리겠습니다. 세 가지 전략을 할 건데 일단 첫 번째 전략부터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렉 걸린 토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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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스 가보도록 합시다. 자, 딱 봤다. 준비되어 있죠? 이 모양 그대로 기억해 줍니다. 그리고 네 명 가가지고 어디 간다? 앞마당 간다. 왜냐? 여기 딱 파면 예리한 놈들을 하나하나 다 눌러본다. 하고 일단은 외교 눌렀고 동맹 딱 눌러줘요. 자, 여러분들 깜짝 놀랄 겁니다. 이런 전략이 먹힌다고, 이런 정신 나간 전략이 먹힌다고 할 겁니다. 뭐 이 정도 딱 지어집니다. 어, 자, 그대로 정렬 L열 백대로 써라. 정렬 좀 된 것 같습니까? 좋습니다. 뭐 왔다 왔다 봐라. 어, 뭐지? 바로, 어, 왜 안 때리지? 원래 probe가 한 대 맞고 도망을 가거든. 자, 이 반응. 이 새끼 뭐야? 이 새끼 뭐야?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. 이거 폭발시켜봐. 뭐 게임이 안 끝나. 아! 나! 나! 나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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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한 번 더 하자. 자, 이제 제대로 하자. 진짜로. 자, 가줍니다. 설마 가다 마주치진 않겠지? 아까는 그 서플이라는데. 그렇지! 요 자리야! 그렇지! 절대 안 걸려! 이제 그 저, 정렬만 딱 잘해주면 된다. 어, 그래. 건물 날리기 이 정도 됐다. 어, 나왔다! 나왔다! 이겼다! <laughs> 봤죠? 내가 로템하고 토스하면 무조건 이긴다고? 다 다음 전략 어떻게, 뭐다? 무한 너는 가스 못캐. No 가스 전략. 너는 가스 죽어도 못 깨 전략 한번 가르쳐줄게. 어, 가보자. 나 진짜 보여줄게. 이제. 그렇지. 왔지, 왔지. 그렇지. 바로 가, 바로 가. 뜻! 뜻! 얘 두 명을 집어넣어야 돼. 문명 한 명이라 생각해야지, probe가. 자, 니 좀 더 숨어있어. 그렇지. 불나면 어쩔 건데. 불나면 어쩔 건데. <laughs> 이제 쭉쭉 뽑아줘. 쭉쭉. 자, 이 발업 딱 눌러주고 발업이 되자마자 출발할 겁니다, 저희는. 자, 가라. 발업 된 걸 모르거든. 모르거든. 자, 간다. 이 충분하거든. 자, 가자. 자, 쭉 들어가. 들어가. 어, 들어가, 들어가. 나왔다. 어쩔 건데. 어쩔 건데. 어, 잡았어, 잡았어. 쭉쭉 뽑아줘. 계속 뽑아줘. 자, 때려줘, 때려줘. 그렇지. 어쩔 건데, 어쩔 건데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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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쩔 건데. 어이구, 아야! 오케이, 이겼다! <laughs> 난리 났죠? 난리 났. 그렇죠. 지금 많아. 좋아. 좋아요. 제제! 이겼다! 자, 그럼 마지막으로 그 전략, 다른 전략 마지막으로 한 개 딱 띄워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건 오드론인데 여러분들 오드론에 딱 정석을 알려드릴게. 자, 딱 가고, 어, 자, 위쪽으로 딱 밑으로 가갖고, 자, 가봅니다. 그 다섯 마리까지만 딱 뽑아줍니다. 자, 하고 이마마 마지막 마리 딱 해가지고 옆에 딱 지금 해줍니다. 그렇지. 자, 이렇게 딱 나온다. 어, 자, 이런 날빌도 이런 날빌이 없다. 아이고, 이것도 꼬였다. 완전 꼬였다. 그, 오, 이제 짓는다고? 이제 짓는다고? 이제 짓, 이런 말이 달라지지? 이런 말이 달라지지? 오, 이겼다! 이겼다! <laughs> 아니, 이게 뭐야? 아, 요 정도면 됐다. 그래. 다음 주 점점 갈수록 이 스타 전략 이 민속놀이의 끝판왕 한번 보여드리겠어! 여러분들 좋았다.